안녕하세요. 세라피나 수녀입니다. 오늘 하느님의 종 133위와의 만남 시간에는 10번째, 11번째 순교자 두 분을 함께 만나볼까 합니다. 바로 송마리아와 신마리아 순교자이신데요. 위에 그림을 보시면 두 순교자께서 사약을 받고 순교하시는 장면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왜 이 두 분 순교자께서는 참수형, 교수형이 아니라 사약을 받고 순교하셨을까요? 지금부터 두 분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조선왕조 계보 속에 나타난 송마리아와 신마리아를 살펴보겠습니다. 그 뜻은 바로 이 두 분께서는 왕실의 여인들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도세자 기억하시나요? 영조의 아들이며 세자였지만 뒤주에 갇혀 생을 마감했던 비운의 세자였죠. 이 사도세자와 후궁인 숙빈 임씨 사이에는 은언군 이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송마리아가 은언군 이인의 부인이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아들인 상계군 이담, 이담의 처가 신마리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살펴볼 송마리아와 신마리아는 시어머니와 며느리 관계가 되겠습니다. 송마리아는 본관은 진천이고 참봉 송낙휘의 딸로 은언군과는 1765년에 혼인해서 이후 전동의 양재궁에 거주했습니다. 양재궁은 지금의 종로구 수성동 일대인데 바로 사도세자가 죽은 후에 궁궐 밖으로 쫓겨난 숙빈 임씨에게 영조가 마련해준 거처입니다. 이 거처가 양재궁인 까닭은 쫓겨날 당시에 임씨는 종이품 양재였기 때문입니다.
숙빈이 된 것은 추후에 사도세자가 장조로 추존되면서 승격이 되었던 것입니다. 은언군과 송씨 사이에는 상계군 이담이 있었는데 본관은 평산이고 신호의 딸인 신씨가 1786년 이담과 혼인하면서 마찬가지로 양재궁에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이 두 여인은 혼인을 통해 왕실로 들어왔지만 그 삶이 편안하고 행복했다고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담과 신씨가 혼인한 그해 음력 11월 상계군 이담이 정치적 상황 가운데 역적으로 몰렸고 그가 자살을 하면서 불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은언군은 강화도로 유배당했고 양재궁은 역적의 집이라 하여 폐궁으로 불렸습니다. 이후 시어머니 송씨와 며느리 신씨는 폐궁인 양재궁에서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이 두 여인이 천주교를 접하게 된 때는 1791년에서 1792년경입니다. 양재궁의 나인으로 일하던 서경이라는 여인의 외할머니 조씨가 그들의 불행을 동정하여 천주교를 전한 것이 계기가 되었고, 송씨와 신씨는 천주교 신앙을 통해 슬픔과 아픔을 잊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천주교를 알면 알수록 단순히 슬픔을 달래는 신앙이 아니라 영혼을 구하고 천당에 이를 수 있는 좋은 길이라는 것을 깨닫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1794년 말 조선에 처음으로 사제가 입국했는데 바로 중국인 주문모 야고보 신부님이었습니다. 이후 두 여인은 마리아로 세례를 받았고 당시 여회장이었던 강완숙 골룸바의 집에 방문해 신부님을 뵙고 미사에 참석하기도 했습니다. 강완숙 골룸바와 김연희 율리아나 등도 직접 양재궁을 방문해서 이들에게 교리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사실 두 여인은 역모죄에 휩쓸렸던 이들이라 이러한 접촉이 서로에게 무척 위험할 수 있었지만 강완숙도 송마리아와 신마리아도 하느님께 대한 열정으로 모든 것을 감내했습니다.
그리고 송마리아와 신마리아는 주문몬 신부님이 교리 연구와 전교를 목적으로 만들었던 평신도 단체인 명도회에 가입하였습니다. 사실 그들은 왕족 신분이어서 활동에 제약이 있었지만 양재궁 안에서 열심히 교리를 공부하고 기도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또 양재궁 라인이었던 강경복과 서경희 등에게 권유해서 입교시키기도 했습니다. 황사영의 백서와 다빌리 주교님의 조선 순교사 비망기의 기록을 한번 보겠습니다. 백서를 보면 사람들이 모두 환난의 조짐이 있다고 하며 내왕하기를 꺼렸다고 합니다. 바로 그들이 죄인들의 처였기 때문이죠. 그런데 골룸바, 강완숙 골룸바만큼은 두 여인에게 천주교를 알려주러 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여인은 송마리아와 신마리아로 불렸고 열심한 교우가 되어 명도회 입회까지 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입교시킨 여러 하인들과 함께 신부님을 도울 마음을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동정녀, 복자 강경복 수산나는 송마리아와 신마리아의 권유를 통해 입교하였고 열심한 신앙생활을 하시다가 신유박해 때 순교하셨습니다. 복자의 자백 내용에도 그녀가 송씨로부터 천주교를 배웠다는 사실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주문모 신부님은 진술 때 양재궁에서의 교리 실천, 신앙활동, 전교 등은 마땅히 영혼을 구하기 위해 그들이 그 본분을 다했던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송마리아와 신마리아가 불행한 상황 속에서 그저 슬픔을 잊고 위로받기만을 원해서 천주교를 봉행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느님을 섬기는 길만이 그들 자신의 영혼을 구하는 것임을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801년 신유박해가 시작되고 주문모 신부님은 박해를 피해 양재궁에 머무르시게 되었습니다.
송마리아와 신마리아는 기꺼이 신부님에게 거처를 마련해 드렸습니다. 조선 순교사 비망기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신부는, 주문모 야고보 신부님을 말하는 거죠. 신부는 궁에 인접한 방 안에 숨어 있었는데 그 방은 수흥의 조씨 가족도 있었던 홍익만 안토니오의 집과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붙어 있었고 비밀리에 접촉하기 위해서 그 벽에 구멍을 뚫어 놓았다. 신부가 1801년에 자수하기 위해 나섰던 곳도 바로 이 궁과 이 집이었다. 양재궁 바로 옆에는 강완숙의 아들 홍필주 필립보의 장인인 홍익만 안토니오의 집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주문모 신부님을 비롯한 신자들은 두 집 사이의 벽에 구멍을 뚫어 왕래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체포된 신자들의 문초 과정에서 송마리아와 신마리아가 천주교 신자라는 사실과 주문모 신부님이 양재궁에 피신했던 것이 밝혀졌고 조정에서는 크게 경악하며 두 여인의 처형을 두고 논란이 일었습니다. 그 결과 대왕 대비 정순왕후는 두 사람을 사사하도록 명하였습니다. 바로 사약을 마셔 죽게 하라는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1801년 음력 3월 16일 그들을 향한 사형 선고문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강화부에 위리안치한 죄인 인해처 송씨와 그의 아들 담해처 신씨는 고부가 함께 사악에 빠져서 외국의 흉악한 무리와 왕래하면서 서로 만났으며 나라 법의 엄중함을 두려워하지 않고 방자하게 그 집안에 숨겨주었으니 그 지은 죄를 논하자면 하루도 천지 사이에 용납할 수가 없다. 함께 사사하라. 명이 내리고 이튿날 4월 29일 음력 3월 17일에 송마리아와 신마리아는 의금부 도사들이 가져온 사약을 마시고 순교하였습니다. 그런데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두 여인은 사약을 스스로 들고 마시면 자살죄에 해당할까 두려워 이 죄를 피하고자 스스로 사약을 마시기를 거절했습니다. 이에 포졸들이 강제로 그들의 입에 사약을 부어 순교하셨다고 합니다.
송마리아와 신마리아, 그들이 태어나서 유교적 가르침을 받고 왕실에 들어가 엄격한 생활을 했었을 배경을 생각해보면 두 여인의 입교와 믿음살이는 정말 기적과도 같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두 왕실 여인의 천주교 신앙과 순교는 박해의 중심에 있는 조정에 대한 천주교 믿음의 승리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현명한 두 순교자는 양재궁의 하인과 궁녀들을 천주교 신앙으로 이끌었고 신부님을 숨겨주었으며 죄를 지을까 스스로 사약을 마시는 것을 거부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믿고 교리를 실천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와 목적은 송마리아와 신마리아가 추구했던 것처럼 우리 자신의 영혼을 구원하고 하느님 나라에 이르기 위해서입니다. 순교자들이 간절히 바랐던 하느님 나라. 새로운 한 주간도 우리 자신의 영혼과 이웃의 영혼, 하느님께서 사랑하시는 세상 모든 이들의 영혼 구원을 위하여 기도하고 미사를 봉헌하고 사랑을 베푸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느님의 종 송마리아와 신마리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